韓国ですか？ああ、そうです。
大丈夫。
Stage. Sapporo. Quest. Game start.
첫날부터 지각이다.
왜?
지하철을 잘못 탔어.
길치가 또.
오늘 눈축제 봉사활동 첫날이다. 장소는 오도리 공원. 더럽게 춥네.
이미 시작이네.
일단 들어가자. 여기인 것 같긴 한데. 죄송합니다.
올빼미씨?
아, 네네네. 제가 길을 잘 못 찾아서.
1단계 물품 신청 접수. 2단계 도구 빌려주기. 3단계 물품 확인. 올빼미씨?
네네.
포즈 귀여우시네. 오자마자 처먹어?
그렇다고 거절하긴 좀 그렇잖아. 빨리 먹고 일 시작하자. 이곳은 시민이 참가하여 설상을 만드는 곳이야.
생각보다 꽤 많네.
눈 깎는 소리가 듣기 좋은걸? 오우, 떨어질까봐 걱정된다. Area 밖에는 이렇게 경계 테이프가 있다. 순두부 같네.
뭔 소리야?
얼린 디그다.
표정이 살짝 빡친 것 같냐?
잠만보 너무 반갑고.
라면 먹고 잤냐? 아니, 일은 언제 함?
순찰 중이라니까요. 어디서 본 듯한 펭귄인데.
애도 좀 화난 것 같은데.
근데 그냥 걷는 것도 재밌네.
농땡이 피우니까 좋겠지.
드디어 일감 등장.
임시 퀘스트, 설상 도구 수거 및 정리하십시오.
너 설마 이거 조금하고 뿌듯해하는 거 아니지?
들켰노. 개 귀엽네 진짜.
어디서 본 것 같은 곰인데.
그러게.
방송국에서도 왔네.
근데 뭔 설상이냐?
내장?
島根弱くなって、一昨年沖縄からこちらに来たの。
오키나와에서 온 무라카미 씨. 먼저 말 걸어줘서 고마웠다. 다른 사람도 말을 걸어볼까?
말 걸기 무서운 포스인데?
韓国はどちらなんですか？
네, 한국인입니다. 유쾌한 행운이었다. 다들 퇴근하는군. 나도 여기까지 하고 퇴근할까?
뭐 한 것도 없으면서.
조용히 해. 재미있긴 한데 너무 잉여잉여긴디.
다음 날.
뭐해?
좀 더 준비해서 가려고. 짜잔.
자랑할 정도는 아닌데?
미안해. 오늘도 시작해볼까? 새로운 분이시네. 감사합니다.
어찌 위치가 일 안 하려고 뒤에 숨어있는 느낌인데.
そうだから名前とか自分でボランティアの鏡のような人ですよ。
그만, 더 이상 관심은. 도쿄에서 오셨다는데 엄청 착하심. 오늘도 찾아온 도시락 타임.
고기 있어서 좋아하는 거 보소.
오늘 도시락은 맛있는걸.
오늘은
전화하느라 시설 안으로 들어와 버린 시민.
멋쩍인 웃음.
야, 너는 일 안 해?
안내를 했는데 내 일본어를 못 알아들으셨어.
아,
수고하셨습니다. 삿포로 축제 땐 너무 비싸서 봉사활동 겸 오셨다고 한다. 내일까지 같이 일할 것 같다.
다음 날.
삿포로 추위에 이제 적응된 듯 안 된 듯. 근데 뭔가 분위기 있다.
뭔 소리야, 뇌세포도 얼어버렸냐? 근데 이런 날에도 참가하는 사람이 있네.
마지막 날이라 그런가 봐. 방송국도 대피하는 폭설.
축제 관계자 2명 투입되었습니다.
나도 따라가야지. 직접적으로 시민들의 설상을 제작에 조언하거나 관리하는 사람들이다.
왜 혼나는 것 같냐?
정보, 눈축제 설상은 2m를 넘으면 안 됩니다. 1월 말에 삿포로에 오면 이렇게 설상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오탄이다. 공룡탈 쓴 스파이 패밀리 아냐.
아냐, 맞아?
마지막 날이라 다들 열심히 설상을 만들고 있군. 이 팀은 회사원들이래.
부장님과 같이 하는 추가 근무 같은 건 아니겠지?
수고하셨습니다. 첫날 그 고마냐?
인기 보소. 방금 체력 방전된 것 같은데?
왜인지 추위에 약해 보이는데.
벌 받고 있는 거 같냐?
사진 찍는 거야.
귀엽노.
슬슬 봉사활동도 끝이구만.
3일 내내 꿀 빤 것 같은데.
조용히 해. 수고하셨습니다.
じゃあまた来年も何かありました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언제 도쿄에 가십니까?
ね、明日帰る。
다시 만나고 싶은데 도쿄는 사람이 많은데 어떻게 찾죠?
じゃあネットで YouTube で探したら。
삿포로 눈축제 드디어 가보자.
2초매.
저게 뭐야?
뭔지 감도 안 잡히는데 일단 만져보자.
어때?
오, 푹신푹신한데.
근데 배경음악 때문에 살짝 정신 나갈 것 같아. 어우씨 깜짝이야.
3초매.
내가 봉사활동 한 곳이다.
귀엽네.
아니 너무 잘 만들어서 거부감 드네 이건.
진짜 내장이었어?
잠만보 어서오고.
디그다 디테일 보소.
걔 잘 만들었네 진짜.
제일 맘에 든다. 와 퀄리티 보소.
4초매.
내 영상 배경음 게임 블루아카이브다.
너 씹덕이야?
아, 아니야. 오, 뭔가 애니메이션 area인가.
씹덕도 신났죠?
리제로 어쩌고 렘인가 림인가.
모르는 척 하지마.
이름만 알아.
다들 그렇게 말하지.
던전박. 와, 20주년이요. 오고조 사토루하고 옆에 감자는 뭐냐.
몰라도 보는데 지장 없어.
大丈夫。僕最強だから。
우리 범부자.
토우지가 좋은데.
씹덕 신났네.
하이큐 명작이지. 사실 안 봄.
뭔가 이펙트가 하찮아서 눈에 띄네. 그 떡치는 고만이냐? 미군 마스코트라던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?
귀여운 포켓몬들.
한번 삶았냐?
어허. 쾌걸 근육맨.
도라에몽.
체인소맨.
고라파덕. 아는 거 나오니까 재미있네. 뭐야, 왜 한국에 있어? 대전.
성심당에서 어쩐 일로. 완마 키티 50주년은 레전드네.
많이도 헤쳐먹었네.
조명 때문에 좀 무섭다잉. 미쿠 누님도 아직도 현역이시네.
몽골, 싱가포르, 3등상 자매도시 대전 한국.
이게 3이라고?
어허, 열심히 만드셨잖아.
자매 결연도시라 점수 후하게 줬나?
어허, 그만해. 좋긴 한데 이게 끝인 게 아쉽긴 해.
한 번 정도는 올만하긴 해.
즐거웠잖아. 그럼 됐지.